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KDNC 갤럭시 Z 플립 4분의 3 5 골드라인 가죽 링케이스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액정 보호를 제공합니다. 할인 중으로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. 4위입니다. 아칸크 가죽 다이어리 지갑 케이스는 삼성 갤럭시 S21에 잘 어울리며 핸드 스트랩과 함께 실용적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엘디엑크스 투명 핑거링 힌지보호 휴대폰 케이스는 가격 12,180원으로 실용적이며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링크에서 더 알아보세요. 2위입니다. 신지모루 에어클로 휴대폰 케이스는 가격이 저렴하고 스타일리시해요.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오이키 Z 플립 케이스는 카드 수납이 가능해 편리하고 손목 및 어깨 스트랩으로 스타일을 더할 수 있습니다. 20,900원에 구매할 수 있어 가성비도 뛰어나요.